No no.
좀 줍니까?
있으면 드리고 없으면 못 드리고 그래.
아저씨 뭐. 여기가요, 이 집 순대가 맛있어요.
지금 섞어 드릴까요? 섞어서 순대 간. 유튜브 올리려고 그러는데 아무 상관없어. 유튜브 올리려고 그래.
양파하고 다 주세요.
예. 세금 내고 뭐 내고 나가는 게 많으니까네. 없어. 예.
엄청 깔끔해 그러고. 오늘 위가 너무 작은 게 들어가요.
이모 소금도 좀 넣어주세요.
네. 섞어드릴까요?
예. 깻잎은 어때요?
섞어드릴까요?
예. 깻잎은 어때요?
내장이 여러 가지 없대 지금.
아, 그래요?
어.
적당 잘해요. 이게 내장 작아서.
어, 알았어.
아버님 많이 안 순대를 별로 안 드셔서.
어. 에, 유튜브. 유튜브 올린다고 그래.
엄청 유명해요. <laughs> 네. 저는 개정에서 여기까지 가요.
이거 내장이 여러 가지 없어가지고 껍질을 조금 해주거든.
아, 오늘 내장이 많이 나가지고.
응.
아니, 그걸 내가 느끼는 거지만 엄청 좋겠어.
<laughs> 응. 고마워요. <laughs>
잘 먹을게요.
예.
소금 있어요.
뜻이 없어도 가니까 혼나죠. 서로가 서로를 뭐 그렇게 대학원을 비하하려는 게 아니라 그 안타깝죠. 뭐 이런 거. 이게 심슨에 나왔다고 곳이 지금까지 좀 늘었나? 이게 한 한두 달 뉴스니까 두 곳이 두 곳. 그러니까 아이티 전문가. 야 뭐야, 야, 야. 나 경제 경영 문과 뭐 나와서 금융권 간다고.